안녕하세요. 여기는 부린부린 스쿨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뭐 사실 그렇긴 합니다. 그러나 돈이 늘어도 마음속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는 않는데요. 통장은 두꺼워졌는데 마음은 점점 가벼워지고 불안해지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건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행복의 기준이 늘 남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 속에서 찾는 행복은 늘 목이 마릅니다. 누군가의 수익률, 누군가의 멋진 집, 누군가의 인생. 남을 따라가는 행복은 결국 불행의 씨앗이 됩니다. 진짜 부자일수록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돈의 많고 적음보다 나답게 사는 방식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미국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행복은 습관이다. 그것은 마음의 훈련에서 온다. 라고 말했습니다. 돈은 행복의 재료일 뿐 완성품은 아닙니다. 돈으로 평온을 살 수는 없지만 평온한 마음으로 돈을 다룰 수는 있습니다. 행복이란 돈을 쫓다가 지친 어느 날, 그래 지금도 괜찮다 라고 미소 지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입니다. 부자가 되는 건 단순히 자산이 늘어나는 일이 아니라 그 돈을 통해 자유와 감사의 폭이 넓어지는 일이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말인데요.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이 자라는 밑거름이 됩니다. 돈이 적당히 생겼다는 이유로 여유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이야말로 돈을 제대로 다스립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돈이 행복을 만드는 게 아니라 행복한 마음이 돈을 다스립니다. 지금까지 부린부린 스쿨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